달콤달콤 사과는 빨강, 깨끗 아끼오리는 노랑, 차랑차랑 봉구머는 주황, 바랑바랑 나뭇잎은 초록, 뿌뿌뿌뿌 고래는 파랑, 댕글댕글 포도는 보라. 그리고 하나도 꺼내보겠다.
네, 하나 더 꺼내보세요.
짠! 동그라미,
그거는 흔드는 건가 봐. 딸랑딸랑.
동그라미, 네모, 세모. 이거 이게 엄청. 얘 누구야? 그냥 열어 있었어. 그냥 남자 뜯어야겠다.
가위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.